자, 영상에서 보여드린 이런 텍스트 턴은 다양한 거에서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, 텍스트 턴은 점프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줄 방향을 바꾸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일단 이 동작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앞으로 돌리고 뒤로 돌리는 동작으로 이루어집니다. 실제로 이렇게 앞으로 뒤로 하는 동작만 하시면은 할 수가 있습니다. 동작을 하시면서 회전을 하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보시면은 옆으로 좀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앞으로 놓으면서 돌면서 뒤로 돌리고 앞으로 돌리고, 그렇죠. 앞으로 돌리고 뒤로 돌리고 앞으로 돌리면서 왼쪽 방향으로 한 바퀴를 도는 거예요. 앞으로 뒤로 앞으로. 이 턴을 하실 때 줄이 항상 바닥을 스쳐야 됩니다. 바닥을 스치지 않고 이렇게 하는 거는 잘못된 자세입니다. 또 이런 식으로 들어서 하는 동작들이 있는데, 이거는 텍스턴이 아니라 다른 동작이라고 하니까 꼭 줄을 닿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줄이 안 닿는 이유 중에 하나는 줄을 처음에 앞으로 돌렸다가 뒤로 하는 동작에서 손이 앞으로 가 있으면은 뒤에 잘 안 닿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뒤로 돌리는 동작은 동일하게 이 포켓 포인트, 이 허리 춤에서 돌리시면 됩니다. 앞에서 돌리시면은 땅에 잘 안 닿아요. 걸려있는 상태라서 여기서 해볼게요. 이렇게. 물론 바닥까지 닿아야 됩니다. 그래서 하나, 둘, 보셨죠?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